오랜만에 또 통큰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원장님, 테란 수리비에 관한 컨텐츠 한번 해달라고요? 수리비는 일반적으로 비용이 4분의 1 정도 들어간다 보면 되는데 절대적이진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는 한번 살펴볼 만한 내용이기는 해, 솔직히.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어우, 얘는 one search 했는데 나는 two search야. 기분 나쁘게. 아, three search야. 아우, 기분 나빠 정말. 아, 나 이번 판 뭐하지? 수리 속도는 그 유닛의 생산 속도와 동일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zealot 또 나온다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근데 one cannon으로 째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친구야? 너 one cannon이면 죽어. dragoon이 cannon에 맞고 zealot이 맞아주면 어떡할 건데? 어! 개세잖아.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아, 어떡하냐고 이거. 일단 밑에 cannon은 깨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이런 녀석 특징. Shit, 뭐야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이거 이 캐논이 때린다, 얘들아. 어! 아, 버그 때문에 안 쏜다. 설마 여기서도 안 쏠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안 쏜다. 설마 여기 이 리전에서도 안 쏘나? 아이씨. 아, 안 쏜다. 여기서도 안 쏘나 설마? 와, 여기선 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설마 여기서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너무 좁아. 얘들아, 좁아! 좁다고! 어떤데, 어떤데? 아니, scarab을 발사해가지고 이게. 여기만 봐, 여기만 봐, 운장아.
야, 너 게이트웨이밖에 없구나. 맛이 어때? 너 게이트웨이밖에 없구나 이 녀석. Templar라고? 어이씨, 변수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때? 어이구 아이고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아무것도 없네. 이거 병력이 많기는 한데 상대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하하하하하.
교전 중입니다.
Observer를 잡아? 다크 3마리. 어씨, observer를 잡으려고 한다고? 이제 너 말라 죽을 거 아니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싹둑! 싹둑! 지지쳐! 그래? 응, 못 나와? <laughs> 응, 못 나와? <laughs> 응, 뽑아서 나와. 옵저버 뽑아서 나와. 응, 옵저버 뽑아서 나와야 돼? 로보를 짓는다고? 아니지? 구라치지 마. 여유 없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하하하하. 뭐야, 옵저버가 나왔네? 옵저버가 나왔으면 이걸 처리해야지, 친구야. 하하하하하. 이거 어떡한다?
아, 기둥 뒤에 로보 있었어? 아, 근데 힘들다 진짜로.